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직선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, y는 x 플러스 2, y는 마이너스 2로 둘러싸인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굉장히 복잡하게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려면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게 첫 번째, 밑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죠. 그럼 밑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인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길이를 알려면 여기 교점 B와 교점 C의 좌표를 알면 좋겠죠. 그 다음에 또 높이를 알아야 되니까 높이를 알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알아야 돼요. 그러면 여기 점 A의 좌표 알면 좋겠죠. 그런데 봅시다. 점 A가 뭔가 하고 봤더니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와 y축이 만나는 y절편이야. 그러면 점 A의 좌표는 바로 0,2라는 걸 알 수 있고 높이는 2부터 마이너스 2까지 4라는 걸 바로 확인했어요. 그럼 이제 우리는 누구만 알면 돼요? 일단 점 B와 점 C의 좌표만 알아오면 돼요. 그럼 점 B의 좌표는 어떻게 하냐? y는 x 플러스 2랑 그 다음에 여기 y는 마이너스 2, 이 두 직선이 만나는 교점이죠. 그래서 교점 좌표 찾아옵시다. 자, 두 식의 교점은 x 플러스 2, y에다가 뭐 대신 대입해주면 돼요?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되죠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4인 걸 알았어요. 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입니다. 그 다음에 점 C는요. 여기에 있는 직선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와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2. 자, 이 두 직선의 교점 찾아오면 되겠죠? y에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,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4, x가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C의 좌표는 2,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런데 우리는 누가 필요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의 길이니까 x의 좌표가 필요하단 말이죠. 마이너스 4부터 어디까지? 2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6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4인 걸 알 수 있어요. 이제 밑변 높이 다 구했으니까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, 높이는 4라고 했어요. 그래서 계산하면 넓이 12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정답 12입니다.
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1차 함수 y는 2x-1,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4의 그래프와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돼요. 그러려면 여러분이 밑변과 높이를 알아와야 되죠. 그래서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밑변이면 되겠어. 그 다음에 여기 점에서부터 수선을 내려요. 그래서 여기가 높이가 되면 되겠죠. 그럼 봅시다. 밑변의 길이를 알아오려면 이 점과 이 점의 좌표를 알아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인지 알잖아요. 그런데 이 점 보니까 뭐예요? 아, 얘는 이 그래프의 y절편이네. 너 4구나. 여기 4인 거 알았어요. 얘는 0,4죠. 좌표를 쓰자면 그냥 여기는요. 얘의 y절편이니까 마이너스 1이네요. 위치는 마이너스 1이고 0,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그럼 여기가 4부터 마이너스 1까지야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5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높이만 찾아오면 돼요. 높이를 찾으려면 일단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찾아와야 되니까 자, 두 1차 함수의 교점 찾아봅시다. Y는 2x-1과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4 연립해서 교점 찾아봅시다. Y가 같으니까 2x-1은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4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. 양변에 2를 곱해볼까요? 그럼 4x-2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 이렇게 돼요. 그럼 x항은 좌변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하면 5x가 10이니까 x가 2가 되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첫 번째 식에 대입해 볼까요? 그럼 y는 x에 2 대입하면 4 마이너스 1이니까 y가 3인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여기에 교점이 2,3인 걸 우린 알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필요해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만가 봤더니 x좌표 읽어주면 되죠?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다 구했어요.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밑변인데 길이 5라고 했고요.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좌표 읽어주면 2인 걸 알 수 있죠. 약분해서 계산하면 이 도형의 넓이는 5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